안녕하세요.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 오늘은 스테이블포드 방식, 변형 스테이블포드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블포드 박사는 왜 스테이블포드 방식을 만들었나 입니다. 강찬욱의 나쁜골프 블로그입니다. 지난 주말 어제죠. 골프존 카운티 영암 45에서 열린 KPGA 클래식에서 김찬우 선수가 생애 두 번째 우승을 했습니다. 김찬우 선수는 영암 지역에서만 두 번 우승을 해서 영암이 김찬우 선수에게는 꿈의 땅, 드림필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김찬우 선수의 스코어는요, 다른 대회의 스코어와는 좀 다릅니다. 최종 합계 33점, 그 다음에 장유빈 선수가 32점, 임혜택 선수가 3위인데 30점 이렇게 되어 있죠. 보통은 몇 언더파, 그리고 총 타수, 합계, 총 합계 타수가 나오는데요. 요거는 이렇게 최종 합계가 33점, 32점 이렇게 나옵니다. 바로 경기 방식이 스트로크 방식이 아닌 변형 스테이블포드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요. 그렇다면 스테이블포드 방식은 무엇일까요? 스트로크 방식이 말 그대로 플레이어가 친 타수대로 점수가 합산되는 반면에 변형 스테이블포드, 그러니까 원형 스테이블포드가 있고요. 변형 스테이블포드, modified 스테이블포드 방식이 있습니다. 이것은요, 홀당 타수에 각기 다른 점수가 부과되어 그 점수의 총 합산으로 순위를 매기는 방식입니다. 바로 이렇습니다. 알바트로스가 8점, 이글이 5점, 버디 2점, 파가 0점, 보기 마이너스 1점, 더블 보기 마이너스 3점이죠. 보기를 하면 마이너스 1점이지만 버디를 하면 2점을 획득하는, 따라서 파를 많이 하는 선수보다 버디를 많이 기록하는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는 선수가 유리한 게임 방식입니다. 사실 우리 같은 주말 골퍼들은 파라도 많이 기록하면 좋지만 좀 지루하잖아요. 계속 파파파파파파 하는 것이요. 그래서 파를 두 개 기록하면 0점이지만 보기 하나, 버디 하나를 기록하면 플러스 1점이 되는, 그래서 똑같은 타수라고 하더라도 점수가 다른 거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two shot 스윙이라고 그러잖아요. 한 홀에서 어떤 두 선수의 타수 차이가 두 타 차이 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한 선수는 버디를 하고 한 선수는 보기를 했을 때 그렇잖아요. 그런데 점수상으로는요, 3점 차이가 납니다. 변형 스테이블포드 방식에 의하면요. 타수상으로는 역전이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역전이 가능하고요. 특히 이글을 하는 경우에는 단 한 홀에서 순위가 뒤바뀔 수 있는 점수로 6점 차이가 나니까요. 보기와 이글은요, 드라마틱한 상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스테이블포드 방식은 언제 누구에 의해 생긴 걸까요? 스테이블포드 그러니까 테이블이랑 <laughs> 상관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예전에는요. 그런데 스테이블포드는 엄연히 사람 이름입니다. 바로 이분입니다.
외과 의사였던 프랭크 스테이블포드 박사님이시죠. 프랭크 바니 고튼 스테이블포드, 군대에서 군의관으로도 활동을 했고요. 세계대전에 참전도 했던 분입니다. 스테이블포드 박사는 골퍼들이 안 좋은 스코어 카드를 찢어버리는 것을 보고, 몇 홀 치지도 않았는데 스코어 카드를 찢어버리는 것을 보고, 그리고 한두 홀 스코어가 안 좋으면 그냥 전체 라운드를 포기해버리는, 우리도 그런 경우 있잖아요. 한 세 홀에 망치면 에, 오늘 끝났구나라고 그렇게 이제 전체 나머지 라운드를 포기하는 것을 보고 다른 scoring 시스템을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으로 이 방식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scoring 시스템은요, 사실 1898년, 그러니까 그 전이죠, 사실은요. 이분이 스테이블포드 방식을 체계화시키기 전인데요. 글렌 모건시어 골프클럽에서 시험되었다고 전해지기도 합니다. 타수는 잘 안 나오더라도 타수에 비해서 스테이블포드 점수는 좀 높게 나올 수 있게 고안한 것이죠. 그런데 1932년 잉글랜드의 월러시 골프 클럽에서 열린 클럽 대항전에서 처음 정식으로 도입이 되었습니다. 이 월러시 골프 클럽의 멤버, 회원이 바로 이 스테이블포드 박사님이시고요. 지금도 이 골프 클럽에 가면요, 이 뭐라 그럴까요? 이게 그 초상화라고 그러죠. 이 초상화가 지금도 클럽하우스에 걸려 있고, 이때 그 연구했던 노트, 요렇게 요렇게 하자라고 했던 노트가 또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서 스테이블포드 방식이 1932년에 처음 시작했다라고 하는 그런 판 같은 게 있습니다. 요게 당시 스테이블포드 방식인데요. 지금과는 좀 다르죠. 두 타 이상을 치면 0점이고요. 그리고 보기라고 그러죠. One stroke over면 1점, 그리고 파죠. Same number of stroke이 2점, 그 다음에 버디 3점, 이글 2점, 알바트로스 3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최근 사용되고 있는 변형 스테이블포드 방식과는 좀 다른데요. 이게 원래 오리지널 스테이블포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방식은 당시에 더블 보기 이상이면 여기에 나오는 것처럼요, 점수를 획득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그냥 볼을 집어서 그 홀을 포기, 그러니까 매치 플레이처럼 그 홀을 포기했기 때문에 경기 진행 속도도 이제 스트로크 방식에 의해서 확실히 빨랐다고 합니다. 혹시 스테이블포드 방식이 본인이 좀 이제 골프를 잘 못해서 본인을 위해서 이런 방식을 만든 것이 아닐까라는 그런 오해, 의심 같은 게 생길만 한데요. 이 스테이블포드 박사님은 한때는 그 핸디캡이 플러스 1, 1이었을 정도로 그렇게 골프를 잘 했던 아주 거의 스크래치 골퍼에 가까웠던 훌륭한 아마추어 골퍼였습니다. 변형 스테이블포드 방식에 대한 의견은요, 좀 나뉘어지는 것 같습니다. 좀 다양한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색적이고 새롭다라는 의견도 있고요. 야, 이건 골프의 본질을 왜곡하는 것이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골프의 본질을 왜곡한다라는 그런 느낌보다는 이 방식 자체가 새롭고 재밌고 더 흥미진진해야 되는데, 저는 이 방식이, 여자 경기도 이 대회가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새롭다, 아주 이색적이다, 재밌다라는 느낌이 그렇게 있지는 않습니다. 좀 헷갈리고, 그리고 자막도 좀 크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변형 스테이블포드 방식, 그리고 스테이블포드 박사는 왜 스테이블포드 방식을 만들었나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